그럼 이제부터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신발장 같은 경우는 총 3칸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래쪽 같은 경우는 앉아서 신을 수 있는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현관에는 이렇게 중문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천시에 있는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총 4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1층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1층 같은 경우는 주방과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가 한 대, 안쪽으로 보시면은 두 대가 가능하고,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식탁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같은 경우는 상부장과 하부장이 설치가 가능하고, 그리고 인덕션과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같은 경우는 들어오실 때 온전히 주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안쪽을 보시면은 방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고, 방 같은 경우는 먼저 안쪽을 살펴보시면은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화장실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 화장실 같은 경우는 샤워도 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랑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 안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처럼 공간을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안쪽에도 이렇게 다 창들이 있기 때문에 환기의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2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부터는 이제 실질적으로 거주하는 공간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층 구성으로는 거실과 방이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거실 같은 경우는 크기 자체가 넉넉한 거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소파 혹은 반대편에 소파를 놓으시더라도 TV다이 공간 자체가 넉넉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고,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여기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바로 앞에 편의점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생활환경 자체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도 역시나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 화장실은 동일하게 해바라기 샤워기랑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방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방 같은 경우는 1층과 동일하게 안쪽을 보시면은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도 동일하지만 2층도 방과 드레스룸을 분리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도 똑같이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 2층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을 보시는 것과 같이 거실과 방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제 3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장점이자 단점을 들 수가 있는데요. 장점이라면은 각 층마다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공간 활용이 있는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이게 한 층에 공간이 넓지 않기 때문에 다소 불편함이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층 같은 경우도 방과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3층 방 같은 경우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되어 있고, 1층, 2층에는 드레싱 공간으로 마련된 공간에 이렇게 화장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각 층마다 화장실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크기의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보일러실과 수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3층 공간인데요. 이렇게 바깥쪽을 보시면은 테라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가 와서 제가 밖에는 나가지 못하는데 테라스 공간 자체도 넉넉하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는데 정말 편리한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은 전기 콘센트가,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수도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더욱더 편리한 테라스 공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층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 공간 같은 경우 이렇게 넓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아기가 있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사무실 용도로 활용하실 분들한테는 정말 넉넉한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4층 공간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전기 콘센트랑 에어컨이 다 옵션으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제가 서 있더라도 전혀 가운데서는 불편함이 없고, 다만 이제 아무래도 제일 꼭대기층만큼 복층 공간이기 때문에 양 사이드는 다만 좀 숙여야 된다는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보일러와 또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천시 타운하우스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